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 키티미미아또 우드세입니다. 오늘은 최신형 파프북이 새롭게 나왔기, 신보물 나왔기 때문에 리뷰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오 초마다 해키레이스에서 카운터 삼십 개 시드, 해키레인 점수 삼십육만 오백오십 점 증가. 지표 가기 시 기초능력 최대치 환승. 지금 한 레벨입니다. 한번, 한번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봅시다. 동물천국 신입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이렇게 되나 보네요. 무슨 이상한, 이상한 게 나오는데요. 이거 누구 보면 하이홍 아닐까요? 이거 참신맵 아니야? 그, 참신맵 아니야? 참신맵? 이게 또 나올 줄 상상도 했냐? 아, 이 맵 그 진짜 극혐이었는데. 이 맵 진짜 극혐이었는데. 또 나왔다니. 또 재밌게 즐겨야지 뭐. 어미! 아니야. 보물 하나만 떴는데도 점수가 이 정도네요. 대박이다.
제 취향은 아니라고, 제 취향은 아니지만 핫듭니다. 얻, 얻는 것보다 낫잖아요. 제이에스케이. 요번에 해오 나온 제이에스케이입니다. 요번 해오께 나온 제이에스케이입니다. 지금 여러분도 하실 거면 하시기 바랍니다. 그, 그리고 제 취향은 아니, 아니라고 했지, 안 한다고는 안 했습니다. 그래서 했답니다. 다짜프까지, 피트까지 가자. 오, 역시 테스코 점수 많이 나오는데요. 여기까지. 보시고 즐거웠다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 이만 편 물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만.